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일 수요 성경공부 시간입니다. 대림절 첫째 주간을 지내고 계시는데요. 올해도 성탄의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 가정 하시는 모든 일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 재림을 기다리며 소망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호수아 본받아 십사 장 십사 번째, 열네 번째 시간, 오늘은 사 장 시간입니다. 사, 여호수아서 사 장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어떻게 건너게 되었는지를 우리가 이제 여호수아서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그 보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을 근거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다시 한번 또 리마인드 해, 하, 하기 위해서 한 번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자, 말씀을 보시면은요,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러니까 요단강 북쪽 상류를 말하는 거죠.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흘러내리는 그 요단강 상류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비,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이게 사해입니다. 아라바의 바다 염해, 요 아라바의 바다 염해가 사해고요. 자, 향하여 흘러가는 물이 온전히 끊어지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아, 이제 십육 절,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는 아, 이 요단 강물이 멈추게 된 것은 그냥 뭐 하나님께서 그냥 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냥 순간적으로 탁 멈추게 한 것이 아니라 분명히 뭔 사건이 있었던 거예요. 에? 그 사건에, 그 사건을 통해서 흘러내리는 물이 끊어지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홍해 바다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알았습니까? 하나님께서 밤새 큰 동풍을 불게 함으로 말미암아 바다를 가르셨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요단강은 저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강물이 갑자기 끊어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이제 십육 절에는, 삼 장 십육 절에는 흐르던 요단 강물이 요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였다라고 그렇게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도를 한번 볼게요. 자, 아담 성읍이 언젠가, 자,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 일단은 요 우리가 보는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이제 어, 여리고 백성이 여리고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 여기 여기 지금 있잖아요. 요 시딤에서 떠나서 요 화살표 방향 있잖아요. 요, 요, 여기가 이제 요단 강물입니다. 저 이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사해, 사해 바다로 흐르는 이 강물이 요단 강물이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이제 건너를 가게 되는데, 여기서부터 약 사십, 한 이, 삼, 이, 삼, 이, 삼 킬로미터 떨어진 요 지역에 이 아담 성읍, 여기가 아담 성읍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지명이 좀 바뀌긴 했지만 지금도 아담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물이 그쳐서 여기에서 한 곳에 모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예? 자, 그래서 그 다음, 그 다음 이게 지금 이제 영어로 된 저건데, 여기가 아담입니다. 여기가 여기 있죠? 여기 아까 그, 어, 방금 전에 본 지도를 갖다가 이제 이렇게 더 해석을 하는 건데요. 여기 지금 파란 물줄기가 요단 강물입니다. 자, 그런데 요것을 여기를 갖다가 이제 어, 요, 이제 요, 요 부분에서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게 된 거고요. 자, 이 부분을 이제 구글로 제가 한번 찾아봤다 그랬잖아요. 자, 여기 봅시다. 요 텔 다미아라는 곳이 이게 성경에서 말하는 아담 성읍 이, 이 지역, 그 당시에 그 지역이고요. 요 근처, 요게 지금 여러분, 요, 요 지금 화살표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 있잖아요. 요게 다 산입니다. 산맥. 요게 다 산맥이고요. 점선으로 된 것이 요단 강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산맥, 이 산에서 종종 산사태가 일어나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이 산사태로 말미암아 요단 강물이 끊어지고 이 강물이 이렇게 범람하는, 그래서 요, 요 지역으로, 요, 요 아담, 요 텔 다미아, 예, 옛날에 아담 성읍, 요 지역으로 가가지고 이 요단 강물이 끊어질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더 확대를 해보니까는 여기가 지금 아담 조르단이라는 곳이 실제로 있고요. 요 바로 옆에 텔 다미아라는 거죠. 아까 그, 지금 이게 지금 더 확대한 겁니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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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요 지역으로 물이 한 곳에 모였다는 거예요. 성경에 말씀하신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더, 더 확대하니까 여기에 이 텔 다미아라는 이 여기에 엄청난 웅덩이가 있는 거예요. 와, 정말. 예, 우리가 실제로 가보면 이걸 못 느껴요. 근데 이 이제 위성으로 찍은 거 보니까 이 안에 물이 고일 수, 충분히 고일 수 있도록 그렇게 되었다라는 말씀이죠. 자, 저를 보겠습니다. 예. 이 뭐 이 지역이, 그러니까 그 바로 구, 물 구덩이가 이제 그 웅덩이에 물이 고였다. 이거는 이제 제, 저의 추론인 거예요. 근데 분명히 성경에는 그 아담 지역에 물이 한 곳에 모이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면서, 아, 물이 한 곳에 모였다면 아마 여기에서 모였지 않는가, <laughs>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중요한 거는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 지역에는요, 실질적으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역사의 기록으로 봤을 때 산사태가 무너져 가지고 요단강물이 일시적으로 멈췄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몇 번이나 몇 번이나 그것도 어, 역사적 기록이 있고요. 가장 최근에 가장 최근에 있었던 일은 천구백이십칠 년, 아, 그러니까 백 년 전이죠. 백여 년 전인데 바로 그때에, 그때에도 이 산사태로 인해서 요단강물이 이십일 시간 멈춘 그런 때가 있었다라고 역사 기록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종합해 봤을 때, 종합해 봤을 때 분명히 뭐 이거는 상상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호수아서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종합해 보면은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이제 맨 앞서 가면서 이제 흐르는 요단강물에 발을 딱 담겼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단강 상류 그 아담성읍 근처에 있는 그 산사태를 일으켜가지고 강물을 이제 돌려버린 거죠. 예, 그 다른 곳에 아담성읍 근처에 쌓이게 하고 요단 강물을, 흐르는 요단 강물을 멈추게 했다는 사실인 거죠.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강물을 건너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보면 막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막 요술방망이 흐르, 휘두르듯이 막 금방 뿅 하고 나타나고 막 그런, 에, 그렇게 하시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성경을 쭉 보더라도 물론 초자연적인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도 했지만은요, 대부분은 우리의 가진 것, 주변의 환경, 어떤 자연 환경, 그 다음에 어떤 주변의 사람들, 어떤 역사적 사건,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이렇게 계속해서 만들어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니까 단적으로 보면은 아, 이거 무슨 답답하죠. 하나님 도대체 계시는 거야, 안 계시는 거야? 하나님께서 뭐 응답해 주시도 않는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쭉 지내다 보니까 야, 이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를 하셨구나. 아, 그런 거를 많이 깨닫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론 시간도 필요하고요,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예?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의 변화가 필요한 것이고, 예? 항상 하나님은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everyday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인정하고, 어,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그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말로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어? 어, 온 우주 열라, 만물을 주관하시는, 창조하시고 주, 주관하시는 하나님, 이게 뭐 습관적으로 기도를 하지만요, 이 말이 분명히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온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거예요. 예? 저는 그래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는 걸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좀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재차 말씀을 드리긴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요단 강물을 다 건넌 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강물을 다 건너게 한 후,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이제 문제 일 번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일 번. 자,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친 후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라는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부터 삼 절 말씀을 제가 다 바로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함께 읽을까요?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가기를 마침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절입니다. 백성의 각 지파 한 사람씩, 열두 지파니까요, 열두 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열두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곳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제 그 레위 제, 레위 제사장들이 그 이제 도, 법궤를 이렇게 매, 메고 맨 앞에서 요단 강물에 물을 담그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요단 강이 이제 그치니까 이제 맨 앞장서 간 거예요. 근데 그냥 가, 가서 맨 앞성, 앞장선 법궤가 그냥 제일 먼저 건넌 게 아니라 중간쯤 가서 딱 법궤에 든 제사장들은 가운데 딱 서고 계속해서 뒤따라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건너게 한 거예요. 예? 그리고 다 건너고 난 다음에 맨 마지막에 결국은 법궤가 나온 거예요. 순서대로 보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자, 그러면 여호 그, 그 이제 제사장들이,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요단강 가운데에 굳게 선 그 서 있던 그 자리에 자리에서 돌 열두 개를 각 지파마다 한 사람씩 불러서 그 사람들한테 각 돌 하나씩 어깨에 메고 다 짊어지고 나오라 그래요. 그리고 너희가 오늘 밤 오늘 유숙하는 그곳에다가 그 돌 열두 개를 쌓아라. 아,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했는가 계속해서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각 지파에 한 사람씩 준비한 그 열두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요단 가운데로 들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궤 앞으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파 수대로 각기 돌 한 개씩 가져다가 어깨에 매라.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 자손이 물어 이르기를 이 돌들이 무슨 뜻이냐 하거늘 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그 이 여호수아는 이 말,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도대체 이 표징이 무엇일까? 문제 이 번에 여호수아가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고 한 것은 무슨 뜻입니까? 라는 도대체 이 표징이 무엇일까? 이제 칠 절입니다. 칠 절 말씀입니다. 칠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예? 자, 보세요. 요단 강물이 그 여호와의 궤 앞에, 다른 게 아니라 그냥 여호와의 궤 앞에서 딱 끊어지게 한 것은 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궤가 이 요단 강물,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야 할 요단 강물을 멈추게 했다라고 하는 이 사실에 대해서 모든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알게 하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우리가 무슨 여행 가서 그곳에서 내가 그곳에 갔다라고 하는 의미로 기념품 같은 거 사지 않습니까? 수보니에. 그런 기념품 의미의 차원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스라엘 후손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요단 강물이 끊어졌음을 가르쳐주고 또 마음속에 새기라는 거예요. 예? 영원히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기념하라는 차원이 아닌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제 그 이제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이것을 나를 위해서 기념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 몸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린 피를 기념하라고 했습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기념하라, 단순히 기념하라는 의미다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그런 의미의 차원이 아니죠. 뭐 기념만 하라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를 날마다 날마다 새기며 기억하라는 거죠. 선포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열, 열두 돌을 각 지파에 한 사람씩 택해서 돌 하나씩 메고 건너오게 해서 이제 길갈이라는 곳이 첫 유숙한 곳이거든요. 그곳에 쌓아서 이스라엘 자손 대대로 그 돌들을 보면서, 그 쌓여진 돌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라라는 말씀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무엇보다도 가장 큰 이 표징의 의미는요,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말씀을 담은 십계명 두 돌판이 담겨져 있는 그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서 있는 곳에 돌을 가져다 쌓았다는 것은 항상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게 사실은 가장 큰 표징의 의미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세상 사람도 그렇고 가만히 보면 우리가 왜 자꾸만 넘어지고 실패하냐면은 당연한 것을 당연한 것으로 어, 여기, 글쎄 여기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얼마나 이게 영적으로 태어났다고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러면 영적으로는 영적인 삶은 뭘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말씀과 기도로 살아간다는 거 늘 말씀하잖아요. 이게 사실 당연한 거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생명의 양식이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지 않고 살아가요. 당연한 건데 당연하게 생각, 생각한다고 하지만은 실제로 당연하게 살지 않은 거예요. 이게 우리 안에 큰 문제인 거죠. 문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표징을 보여주셨습니까? 얼마나 많은 표적을 보였습니까? 정말로 이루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삶, 은혜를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은혜로 살았지 않습니까? 자, 그때 그것이 그, 그 무슨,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표징이 되고 표적이 되고 능력이 된다는 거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 당연한 것을 마치, 마치 그냥 무슨 기적처럼 어, 여기고 어떤 뭐 진짜 일어나기 힘든 그런 일처럼 여기며 살아갈 때가 참 많, 많이 있다는 거죠. 저도, 저도 제가 지금 제 얘기하는 걸 수도 있어요. <laughs> 당연한 건데. 아니, 당연한 건데. 우리가 하나님 믿으면, 하나님 믿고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은 당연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명의 양식을 삼고, 당연하게, 에? 기도는 호흡, 영적인 호흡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니, 호흡을 해야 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건 당연한 건데, 아니, 기도하는 일이 무슨 특별한 일인 것처럼 생겨요. 왜 특별 기도에는 무슨 특별 기도예요? 나도 사실은 일 년에 한 번씩 그, 그 뭐냐, 고난주간에 특별 새벽 기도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특별이라는 말 자체가 모순일 수도 있는 거예요. 무슨 특별, 아니, 호흡을 뭐 특별히 할 때가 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니, 호흡이 뭐 특별할 때가 피, 필요합니까? 물론 이제 뭐 죽어갈 때 뭐 산소 호흡기를 쓰고 그럴 때가 있겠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호흡하며 살아가는 것 당연한 겁니다. 상식입니다. 밥 먹고 살아가는 것 당연한 겁니다. 이거 당연하죠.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영적인 삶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고 또 기도로 어? 우리의 삶, 우리의 그리스도인 닮은 삶을 호흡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즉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사는 삶이 결국은 요단강을 온전히 건너게 될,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교훈이요, 하나님의 메시지인 것을 여러분도 우리가 우리 모두 새깁시다. 우리도 뭐 이건 뭐 이스라엘 백성들만 열두 돌을 기념으로 하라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배우는 거죠.
아, 그렇구나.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돼요. 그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그 어, 레위 지파가 어? 제사장들이 메었던 그 법궤가 머물러 섰던, 법궤가 흐르는 요단강을 그치게 했던 그 자리에 열두 돌을 가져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기념하라는 수보니에 삼으라는 그 돌을 그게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야 한다. 에? 우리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남은 생, 우리가 우리도 우리의 생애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일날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